여러분 안녕하세요. 번거로운 임지입니다. 저는 현업에서 게이밍 관련 제품들을 디자인하기도 했었고 일반 유저로서도 게임을 좋아하면서 자라왔기 때문에 지금도 게이밍 시장에 관한 정보들은 수시로 찾아보는 편인데요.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과거에 비해서 기호식품들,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가 굉장히 넓어진 것 같습니다. 게이밍 시장이 커졌고 유저들의 니즈가 다양함에 따라서 점점 더 다양한 제품들이 출시하고 있는데요. 모니터를 예를 들어보면 예전에는 크기였어요. 크기가 점점 더 커지고 커지는 크기에 내가 얼마나 많은 정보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지, 그리고 크기가 커짐에 따라서 해상도도 같이 증가하는 추세였어요. 십칠 인치, 십구 인치, 이십사 인치, 이십칠 인치, 삼십이 인치. 지금도 이 크기는 굉장히 중요시되고 있긴 하지만 기술의 발달로 유저들이 다른 곳에 눈을 뜨기 시작했어요. 네, 바로 주사율입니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면 모니터는 가만히 켜져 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엄청나게 깜빡거리고 있습니다. 이 일 초에 얼마나 많은 화면 변화를 보여주는 게 바로 이 주사율인데요. 일반적인 모니터는 육십 헤르츠의 주사율을 가지고 있고요. 주사율은 프레임이랑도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요. 영화를 예를 들어 보면 우리가 영화관에 가서 영화를 보면 영화 특유의 툭툭 끊기는 화면 전환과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데 그게 바로 프레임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화는 대부분 이십사 프레임으로 제작이 되는데 일 초에 스물네 번의 장면 변화를 줘서 움직임을 연출한다고 보시면 편하실 텐데요. 게임 시장이 좀 더 전문적으로 변했고 이게 국제대회 수준으로 올라가다 보니까 게이밍 시장에 관한 제품들도 좀 더 전문가스럽게 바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요, 뷰소닉의 브이엑스 이사오팔 제품인데요. 무려 백사십사 헤르츠를 지원하는 이십만 원대 모니터입니다. 모니터에서 이십만 원대의 가격대는 그렇게 높은 가격대가 아닌데 이 가격에서 백사십사 헤르츠를 내어준다고 하니까 어떤 제품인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이렇게 커다란 박스 안에 어떤 모니터가 들어있을까요? 한번 까보죠. 네, 제품을 개봉하면 구성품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네, 이렇게 네, 이십사 인치 백사십사 헤르츠를 지원하는 모니터 본체가 있고, 근데 이 본체 이렇게 중심 잘 맞춰가지고 쓰시기 굉장히 힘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모니터 받침대가 있어야겠죠? 네, 이렇게 모니터 받침대. 네, 이 받침대는 뭐 드라이버가 딱히 필요한 건 아니고 이거를 이렇게 그냥 연결해서 이게 손나사요. 손나사를 이렇게 쓱쓱쓱쓱 잠가 주시면 체결이 끝이 납니다. 네, 이렇게 장착이 끝났고, 전원 케이블은 특이하게 해외용이랑 국내용이랑 이렇게 같이 들어있어요. 근데 이제 해외용은 쓸 일이 없으니까. 네, 그래서 국내용 케이블이고 아답터 내장 방식이라서 컴퓨터 파워에 사용하는 이 삼 구 케이블을 그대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추가 구성품으로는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이 있습니다. 네, 근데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길이가 일 점 오 미터 정도 돼요.
이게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건데 피씨 본체를 두고 모니터를 연결을 한다고 생각하면 가지고 계신 책상과 데스크탑 위치에 따라서 짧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제 책상에서는 짧을 거예요. 네, 근데 우리 모니터 사면 제일 안 뜯는 게 바로 이 비닐이잖아요. 사실 저도 이 비닐 굉장히 나중에 뜯거든요. 왜인지는 모르겠는데 아깝더라고요. 근데 여러분과 함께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인치의 응답속도 높은 티엔 패널이며 베젤은 유광입니다. 검정색에 빨간색으로 디자인 포인트를 잡았고 일반 모니터인 듯 하면서도 게이밍 디자인이 조금 녹아 있습니다. 입력 포트는 에이치디엠아이 두 개, 디피 포트 한 개, 그리고 오디오 아웃 포트가 있습니다. 아답터 내장형으로 앞서 말씀드린 삼 구 케이블을 사용합니다. 전원을 꽂고 에이치디엠아이를 꽂고 깔끔한 선 정리를 지원합니다. 모니터 arm 때문에 베사홀을 먼저 찾는데 베사홀을 지원하네요. 자, 이제 게임을 해봐야죠. 오랜만에 들어가니 전리품 상자가 있네요. 까보고 시작합니다. 오, 황금 뭔가 나왔겠죠? 찜찜하긴 한데 일단 오버워치를 해보겠습니다. 빠른 움직임과 상황 판단이 필요한 게임 오버워치입니다. 밝은 색감과 빠른 움직임, 그리고 민첩한 응답 속도가 필요하기 때문에 브이엑스 이사오팔 제품과 잘 맞았습니다. 이십사 인치의 화면이 답답할 거라 생각했는데 오히려 한눈에 집중도 있게 정보를 얻을 수 있어서 몰입도 있는 게임이 가능했습니다. 근데 실력은 몰입과 관계없는 거 다들 아시죠? 저는 원래 라인하르트를 좋아합니다. 잘 안 죽거든요. 황금 무기와 방패가 정말 늠름하지 않나요? 제 라인하르트의 특기는 돌진입니다. 근데 평화주의자라서 사람을 죽이지 않는 게 특징입니다. 이건 사고입니다. 게임은 즐기기 위한 것이라서 게임의 승패로 기쁘거나 슬퍼하지 않습니다. 사실 뻥이에요. 최고의 플레이는 무슨 씨. 게이밍 모니터의 스탠드 치고는 기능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높낮이 조절이 되는 elevation도 없고 모니터를 세로로 돌리는 피벗 기능도 없었습니다. 있어도 잘 안 쓰는 기능이긴 하지만 있는데 안 쓰는 거랑 없어서 못 쓰는 거랑은 차이가 있습니다. 브이엑스 이사오팔은 화면 각도 틸트 조절만 지원합니다. 근데 사실 비교하면 안 되는 게 모니터 가격이 두 배가 넘게 차이 납니다. 가격을 듣고 나니 완벽해 보이는 건 기분 탓입니다. 그래서 저는 모니터 arm을 달아줄 겁니다. 유광은 항상 닦아줘야 합니다. 별도로 구매한 아마존 모니터 arm을 설치해줍니다. 베사홀이 있는 제품이라서 정말 다행입니다. 없는 제품이 정말 많거든요. 모니터가 떨어지면 끝이니 신중하게 장착합니다.
게임 실력이 올라갈 것만 같은 세팅이 끝났습니다. 어머니는 잘 계십니다. 많은 분들이 서로의 부모님을 걱정해주는 게임 롤입니다. 처음엔 움직임이 너무 부드러워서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어이쿠, 죽을 뻔했네요. 네, 아주 노련한 게임 실력 보여주는 부분이죠. 집으로 가야겠어요. 집으로... 어? 형님, 형님, 형님! 죽음도 빠른 응답 속도로 맞이할 수 있습니다. 롤은 기본적으로 게임 시간이 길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부드러운 화면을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저는 심리의 마술사입니다. 동요하지 않고 미니언을 잡는 척하다가 바로 궁각을 재줍니다. 이지가 잘 컸네요. 백사십사 헤르츠로 전령을 훔쳐주고 일 밀리세컨드의 응답 속도로 한타를 터트려줍니다. 이십사 인치가 정말 작다고 생각했는데 게임의 비중이 크다고 생각하면 집중도 있는 크기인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저는 큰 모니터에서 창 모드로 게임을 했었거든요. 근데 끝까지 쫓아오네요. 불길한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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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답답하시죠? 저도 답답합니다. 우리 편에 복수를 할 겁니다. 누군가는 복수를 할 겁니다. 복수해야 되는데. 역시 버스는 승차감이 제일 중요합니다. 운전은 기사가 했는데 왜 승객이 좋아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많이 좋아하네요. 다양한 보기 모드를 지원하고 이 와트의 내부 스피커, 블루 라이트 필터와 블랙 안정화를 지원합니다. 이게 영이고 이게 백입니다. 밝죠? 응답 속도는 일 밀리세컨드이고 에이엠디 프리싱크를 지원합니다. 버튼이 여러 개이고 하단에 있어서 버튼 위치 맞추기가 힘들었고 아래로 손을 꺾고 눌러야 하기 때문에 편하진 않았습니다. 블랙 안정화 값에 따라서 화면의 암부가 밝아져서 적을 발견하기 쉬워지는데 이게 영이고 이게 백입니다. 블랙 안정화를 테스트하기 위해 오랜만에 배그에 들어왔습니다. 많이 바뀌긴 했지만 게임 실력은 어디 안 가겠죠? 오랜만이라 그런지 뚜껑도 총도 가방도 다 갖췄습니다. 티엔 패널이라 그런지 확실히 줌을 당길 때 잔상이 거의 없었습니다. 훅! 성공! 블랙 안정화를 켜면 검정색이 밝아져서 어두운 곳에서는 적이 잘 보이지만 반대로 물속에서는 사물과 적이 검정색이기 때문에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 적당히 잘 조절해서 써야 할 것 같습니다. 우연인지 그림자가 밝아져서 그런지 은근히 쉽게 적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도 한 대는 맞췄습니다.
뭐 쏘냐고요? 장거리는 제 특기입니다. 하지만 죽이지는 않습니다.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티엔 패널은 응답 속도가 빨라서 숲에서도 빨랐습니다. 이건 운이 좋았습니다. 이 정도면 운도 실력입니다. 시체를 못 찾는 것도 실력이죠. 사실 시체보단 응답 속도 테스트를 위해서 차를 찾은 겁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맵을 봅니다. 어디로 가야 되나? 오이쿠! 모니터가 좋은 게 아니라 이 정도면 실력이죠. 헤드셋만 쓰고 있었어도 치킨각인데 좀 아쉽네요. 오이쿠! 제 반응 속도와 어울리는 응답 속도네요. 재수없죠? 단발로 쏠걸. 화염병을 들고 염병을 했습니다. 어? 백사십사 헤르츠로 날아오는 저건 뭘까요? 죽음의 그림자입니다. 슬슬 화나는 걸 보니 테스트를 그만해야 할 것 같습니다. 브이엑스 이사오팔에 대한 총평을 내려보면 에스알지비를 지원하긴 하지만 티엔 패널의 특성상 자세한 색감을 표현하기에는 무리가 있고 시야각에 따라서 왜곡이 있기 때문에 작업용 모니터로는 다소 불편했습니다. 하지만 백사십사 헤르츠와 에이엠디, 엔비디아 둘 다 사용할 수 있는 프리싱크를 지원한다는 점과 오버드라이브이긴 하지만 일 밀리세컨드의 반응 속도를 지원하는 풀에이치디 모니터는 철저하게 게이밍을 타겟으로 나온 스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빠른 화면 전환과 응답 속도가 필요한 에프피에스 게임에 적합하고 특히 오버워치 같은 화려하고 빠른 게임과 궁합이 잘 맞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블랙 안정화를 사용하면 화면이 다소 밝아져서 피로한 감은 있지만 상대와의 대전에서 좀 더 유리한 화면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뷰소닉 브이엑스 이사오팔은 화려한 색감이나 에이치디알을 이용한 멋진 화면을 원하는 하이엔드 유저에게는 다소 미흡할 수 있는 성능을 보여주겠지만 이십만 원대의 적당한 가격과 실용성 높은 스펙을 생각한다면 게이머의 모니터로는 고려해볼 만한 제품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내가 평소에 모니터를 통해 어떤 장면을 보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시고 합리적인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봐요. 안녕.